잠깐만. 일단 들어갑시다.
불편한 것 같은데 편히 자요. 난 로비에 나가서 잘게요.
저기 그쪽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요. 이런 <laughs> 상황이 좀 제가 어색해서.
니들이 사람이야, 응? 니들이 사람 새끼냐고!
아, 우리가 뭐?
뭐? 집안 꼴 좀 봐라, 집안 꼴 좀 봐!
엄마가 회사 일로 바쁘면 자식 새끼들이라도 좀 도와주는 맛이 있어야지. 이건 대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하나 치우지도 않고 개판 5분 전으로 놀고 있어? 그리고 너는 오늘 학원 가라니까 왜 안 갔어?
가기 싫어서요.
왜 가기 싫어?
엄마, 전 대학 안 가고 연예인 할 거라니까요.
연예인 뭐?
그냥 연예인이요. 전 연예인 되기만 하면 돼요.
뭐? 그냥 연예인이면 돼? 으이구, 으이구, 이 속없는 자식아! 누가 너 시켜준대? 요즘은 공부 못하면 연예인도 못 돼요. 그거 아니? 알아? 알아? 아냐고? 어?
아, 엄마 그만 좀 하라니까. 오늘따라 왜 이러는 건데. 엄마만 바쁘냐? 나도 취업 준비하고 시집 잘 가려면 준비할 게 졸라 많단 말이야.
뭐? 졸라? 졸라! 이거 아나운서 된다는 년 입에서 나오는 말 좀 봐! 입에서 나오는 말 좀 봐! 안 되겠다. 오늘 너희들 죽고 나 죽자. 오늘 다 같이 죽자 그냥! 내 이것들을 그냥 오늘!
조합원이 단결하여 승리의 그날까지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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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샷! 아, 고생했어. 아, 고생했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고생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미안. 여보세요. 왜?
당신 어디야?
어디 뭐가 어디야? 여기 상암동 캠핑장이지. 나 얘기했잖아, 내가.
아, 형님 뭔 통화를 이렇게 이게 하나 이따 오세요.
맑다야. 응. 야, 오늘 저기 연맹 그 수련회라고 얘기했잖아. 내가 응원하러 왔지. 왜? 무슨 일인데?
됐고, 우리.